이사를 가기 위해 딸과 마지막 마무리 청소를 하러 가기로 했다. 난 가서 알코올 좀 사올게.
알코올은 왜?
전기 스위치 같은 것 좀 소독하게.
알았어.
알코올이 두 종류네. 이건 알코올 함량이 구십구 퍼센트, 이건 칠십 퍼센트네. 어느 걸 살까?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네. 구십구 퍼센트를 사서 물을 대충 섞어 칠십 퍼센트를 만들면 되지 뭐. 딸과 나는 이사갈 집에 도착을 했다. 여기 빈 생수통이 있네. 냉장고에 생수가 있지? 나는 빈 생수통에 물과 알코올을 부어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소독용 알코올을 만들었다. 이거는 먹는 물이고 이거는 알코올이야. 너 먹으면 안 돼.
알았어. 내가 그걸 왜 먹어?
나는 열심히 소독도 하며 마무리 청소를 하기 시작했다.
좀 쉬어. 물 좀 마시고.
알았어. 물을 먹는 순간 갑자기 내 머릿속이 복잡했다. 아, 뭐야? 물맛이 왜 이래? 이거 알코올이잖아. 입안에 알코올을 바닥으로 내뿜었다. 놀란 딸이 달려와서.
마셨어?
아니, 전혀 마시지는 않았어. 난 급히 물로 입을 헹궈내고 입안에 물을 머금고 있기를 반복하며 입속에 알코올을 헹궈냈다.
괜찮아?
응, 괜찮아.
뭐야, 진짜 못 말린다니까. 나보고 마시지 말라더니 응급실에 실려갈 뻔했잖아. 일 그만하고 쉬어.
잠시 앉아있던 나는 다시 마무리 일을 하기 위해 일어났다.
그만해.
이것만 마무리하고.
진짜 못 말린다니까.
그렇게 또 다시 에피소드를 만들고 우리는 이사갈 준비를 마쳤다. 드디어 이사를 했다. 이제 딸도 이사를 잘 마쳤으니 나도 내 자리로 돌아가야겠지? 이제 한국에 가면 다시 캐나다에 올 일이 있을까? 너무 길고 먼 비행길이기에 자신이 없다. 언니와 만남은 마지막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? 슬퍼할 언니와의 헤어짐이 벌써부터 걱정이 된다. 딸을 혼자 남겨두고 가는 것은 더욱 마음이 아플 것 같다. 그래도 어쩌겠나. 이게 인생인걸.